엥? 지금 양쪽으로 들었어.
아니, 뒤를 돌아야지.
<laughs> 응?
네? 이렇게도 가야죠. 어떻게 가요? 와! 빨리 하나, 둘, 셋. 뚝! 딱! 뚝! 딱! 뚝! 딱!
이상하잖아. 곰이 어디 갔어? 넌 뭐야? 내려놔봐. 이야.
왜 1등급이고 왜 2등급인지.
아, 1등급이 더 쌀가루가 많아서 그래요. 으, 냄새! 골고루, 골고루, 골고루.
뭐야? 혼자 해라 그냥. 냄새 정말 좋아요.
내장.
짠.
잡초 뽑기 비결은?
긁어 모으기.
어떻게 합니까?
자, 여기 잡초 많죠? 쉬워요.
참 잘 뽑는 것 같아요. 약간 별꼴의 달인이랄까?
쌤 머리가 계속 뜨는 이유는?
안 감아서. <laughs>